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우리 책은 44쪽일 것 같아요. 44쪽에 우리 지난 시간에 보건 의료 서비스의 사회 경제적 특성 다 배웠지요? 네. 그래서 이제 오늘 보건 의료 체계 구성 요소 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딱딱한 내용이돼서 조금 정신 차리셔야 돼. 자, 보건 의료 체계 다시 말해서 보건 의료 제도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러한 보건 의료 제도의 구성 요소를 누가 얘기했냐면 WHO가 얘기합니다. WHO가 어, 이 구성 요소를 요네 가지를 어, 네 가지 맞죠? 다섯 가지. 그이 다섯 가지고 갖춰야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 뭐 그냥 기억하시면 돼. 자, 제일 밑에가 뭐였었냐면 자원의 뭐예요? 개발입니다. 자원의 개발. 자, 자원을 개발했어. 그러면 개발된 자원의 조직화, 자원의 조직화가 들어갑니다. 자, 자원이 조직이 됐으면 이 조직이 잘 움직이기 위해서 재원, 돈이 필요해요. 돈 그리고 이거를 관리 또는 행정이라고 표현하는 거고요. 그리고 나면 이제 보건으로 서비스가 제공된다라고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 다섯 가지 구성요소라고 표현하는 거고, 이거 하나 하나에 대해서 들어가겠습니다. 이 정도는 머릿속에 기억을 하셔야 돼. 자, 이 중에서 이제 자원의 개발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자원이 뭐냐 이거죠. 자원은 크게 네 가지가 있어요. 자, 네 가지 뭘까요? 하나는 의료, 그러니까 인력, 인력. 또 하나가 시설입니다. 시설. 세 번째가 장비 및 물자. 장비 및 물자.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보건료 관련된 지식. 이네 개를 우리는 자원이라고 표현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상식선에서 딱 무조건 알고 계셔야 돼. 그러니까 상식화라는건 무조건 알고 있으라는 거죠. 인력, 시설, 장비, 물자, 지식까지. 이걸 우리 자원이라고 합니다. 이 중에서 3번, 4번은 굳이 설명드리지 않아도 될것 같아서 그냥 넘어갈 거고요. 이 중에서 인력하고 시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까 합니다. 의료법에 제시되는 걸좀 얘기할까 합니다. 자, 인력하면은 크게 의료법에서 제시하고 있는 것도 있고요. 의료법, 그다음에 보건의료기본법에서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의료법에서 제시하고 있는 의료인 다섯 명 있는데, 네 아, 명, 다섯 명 있는데, 뭘까요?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 조산사, 간호사 다섯 예, 명입니다. 그걸 우리 의료인이라고 표현해요. 의료법에서 의료인을 얘기하고 있고요. 보건의료기본법에서는 뭐를 얘기하고 있냐면, 보건의료인을 얘기합니다. 보건의료인. 그럼 보건의료인은 뭐가 있는데요? 여기 안에 당연히 의료인 들어갑니다. 의료인 들어가고, 여기 의료인 들어가고 또 하나, 뭐, 약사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또 뭐, 응급구조사도 들어가고, 굉장히 많은 사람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보건의료인이 훨씬 폭이 넓은 개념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이 있고, 자, 그 다음 시설입니다. 시설은 또 다시 둘로 나눠서 의료법에서 제시하고 있는 의료기관 있고요. 그 다음에 보건의료기본법에서 제시하고 있는 것도 있어요. 보건의료기본법에서도. 의료법에서는 의료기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건의료기관은 보건의료기관이라고 표현해요. 보건의료기관. 그럼 보건의료기관에는 뭐가 있는데? 당연히 의료기관 들어갑니다. 의료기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뭐 약국도 들어가고요. 보건소도 들어가고, 하여튼 여러 가지가 다 들어갑니다. 결국 폭이 더 넓은 개념이 보건료 시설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보건료 기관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럼 이 중에서 우리는 의료기관을 좀 알고 계셔야 될것 같아요. 의료법에서 제시하고 있는 의료기관입니다. 여기 우리 국시도 보셨기 때문에 얼추 기억이 날것 같은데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뭐가 있을까요? 의원급 의료기관, 또 병원급 의료기관, 또... 아니에요. 상급종합병은 병원급에 들어갑니다. 뭐가 들어가냐면 조산원이 들어가요. 조산원. 조산원까지도 의료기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의원급 의료기관은 외래환자예요? 입원환자예요? 예, 네, 외래환자. 외래환자를 진료할 목적으로 세워진 거고요. 여기 에는 다시 세 개가 있죠. 뭐가 있냐면 의원, 치과의원, 한의원. 세 가지가 있죠. 그럼 다시 겠죠. 조산원은 말 그대로 조산원이고 병원급은 외래 환자일까요? 입원 환자일까요? 입원 환자죠. 입원 환자를 진료할 목적으로 세워진 거예요. 자, 여기는 모두 다섯 개가 있습니다. 다섯 개 병원, 또 치과 병원, 또 한방 병원, 또 요양 병원, 그리고 종합 병원이 여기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다섯 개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요양 병원 안에는 또 다시 두 개가 있어요. 다시 두 개. 뭘까요? 예, 정신병원하고 또하나가 의료 재활시설이 들어가요. 의료 재활시설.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정신병원 의료 재활시설. 자, 그러면 아까 제가 그랬잖아 병원급은 입원환자를 기준으로 하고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입원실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결국 병원, 치과병원, 한방병요양병요 병원급은 요 병원은 몇 병상 이상이에요? 혹시 기억나세요? 몇 병상 이상? 그렇죠. 30병상 이상이죠. 30병상을 갖고 있어야 돼. 그런데 그래서 종합병원은요? 몇 병상? 네, 100 병상은 넘어야 돼. 100 병상 이상이면 우리, 우리는 이거를 종합병원이라고 하는 거고요. 근데 혹시 기억나시나 모르겠어요. 이 병원 중에서 굳이 30 병상이 아니어도 되는 거 있어요. 뭘까요? 네, 치과병원. 치과병원은 굳이 30 병상이 아니어도 되는구나. 배우셨던 기억 나실 거예요. 기억을 지금 되살리는 중입니다. 국시, 봤던 기억 나실 겁니다. 하여튼 이런 거고요. 자, 이 중에서 종합병원 또 다시 줄로 나뉘는 거, 알고 계시나요? 자, 종합병원입니다. 100병상 이상, 300병상 이하 하면,